듀나라는 영화 평론가의 글 아래에는 어김없이 이런 댓글들이 달린다. 아우, 이 여잔 무슨 말을 하는 건지 나는 전혀 모르겠더라. 요점이 뭐야? 이렇게 꼬아서 쓰면 뭔가 좀 있어 보여? 대충 이런 식이었는데 사실 듀나는 내 최애의 한국 영화 평론가이다. 미국 영화 평론가들이 글 쓰는 방식이 듀나와 꼭 같다. 거의 영어로 쓰여진 글을 한국어로 번역해 놓은 느낌을 받을 정도로 꼭 같은 형식으로 쓰여진, 내 기준 굉장히 현란하고 어렵게, 그래서 읽어내고 이해해내면 뿌듯해지는 도전의식 한껏 고취하는 매우 잘 쓰인 글이다. 그렇다고 해서 그런 댓글의 주인들이 하는 말의 의미를 모르는 건 아니다. 글쓰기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진리를 꼽으라고 한다면 그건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간단 명료한 글을 써라 라고 나도 배웠고 생각하고 그에 대한 이의는 없으니까. 하지만 이것만이 단 하나의 진리이니 현학적이고 복잡하게 쓰여져 내가 이해할 수 없는 글을 쓴 이들은 이상한 잘난 척하는 사람들이고 배척당해 마땅하다 라는 주장을 만약 누가 펼치기 시작한다면 나는 이제 거기부턴 동의할 수 없다. 글쓰기는 예술의 한 장르이며 그 표현 방법에 한계나 제한이 있을 수 없다. 영화 평론을 단순히 영화의 내용과 주제를 전달하는 정보의 글로만 한계짓지 않고 우리가 삶에서 보고 듣고 공부한 사회, 문화, 역사, 철학, 그리고 다른 영화들을 아우르며 본 영화에서 받은 느낌들과 접목해 펼쳐내는 예술적 행위라는 사실을 인지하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면 그 예술을 행하는 일을 욕할 이유가 없다. 나에게 어렵고 난해하여 짜증을 유발하는 글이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읽는 재미가 있어 다 읽고 나면 뿌듯함을 주는 그런 좋은 글쓰기일 수 있다는 사실을 담백하게 수용하고 넘기면 끝날 일이다. 누군가가 특별하게 타고난 재능을 잘난 척으로 치부하는 나라에선 모든 능력 있고 뛰어난 사람들이 밟혀 죽을 것이고 모함의 희생자가 될 것이다. 그런 배척 행위의 밑바닥에는 나만 뒤처지면 안 된다는 불안감이, 그리고 그보다 더 밑바닥에는 본인이 조금만 특별하다 느껴지면 다른 이들을 무시하고 깔보는 마음을 본인도 소유함이 서로 또아리를 틀고 맞물려 있다. 끝까지 물고 늘어지며 듀나 평론가 글이 올라올 때마다 기다렸다는 듯 본글을 읽지도 않고 써내려가는 지난번과 똑같은 댓글들을 보며 우리나라에 왜 아직까지 노벨 문학상 수상자가 한 명도 없는지 갑자기 이해가 되었다. 이렇게 다른 이의 탁월한 능력을 폄훼하고 능력이 아닌 잘난 척으로 낙인 찍기 위해 혈안이 된 사람들로 가득한 곳에서 과연 누가 자신의 특출남을 마음껏 펼치며 살 수 있을까? 특별함이 고가운 잘난 척으로 모난 돌로 치부되는 사회에서 탄생할 수 있는 천재는 없다. 천재성의 부재 때문이 아니라 나와 다름, 나보다 뛰어남을 도저히 두고 봐주지 못하는 사회 분위기가 만들어낸 국민성 때문에 말이다. 지난번 일으킨 물의와 별개로 예술적으로 뛰어난 감성과 감각을 지닌 유아인 배우에게 그 사회적 물의 이전에도 쏟아지던 태도가 건방지다 라는 비난들도 나로서는 되묻고 싶은 일들 중 하나였다. 도대체 왜 대중 앞에서 굽신거려야 하는지, 누군가를 무시하고 깔보는 행위는 당연히 안 되지만 근거 있는 자신감과 당당한 태도는 선망의 요소여야 맞고, 사람의 타고난 말투와 움직임, 시선 처리까지 비난하는 것은 반칙으로 여겨져야 맞지 않나? 그건 결국 모두에게 규격화된 기계 부품 같은 삶을 살라고 하는 것과 뭐가 다른지 말이다. 주는 거 없이 그냥 무조건 싫은 사람도 물론 있다지만 사실 그것도 그 심연을 들여다보면 나의 어떤 컴플렉스를 건드린 지점이 있어서이고, 대부분의 우리는 그게 뭔지 그런 게 있는지도 인지하지 못하고 나에게 그런 느낌을 받게 한 그 대상을 비난하고 넘어간다. 이 지구상에 인간이 사는 세상에 그렇지 않은 사람들만 사는 곳은 물론 존재하지 않지만 우리나라는 유독 심하게 다름과 특이함을 배척한다 느꼈고, 모든 것은 동전의 양면으로 그런 성향 덕택에 현재까지 단일 민족, 완전하진 않으나 비교적, 으로 살아남았겠으나 또 그런 성향 때문에 단조롭고 형식적인 공식에 얽매인 삶이라는 미션을 수행하며 똑같은 모습으로 살다 똑같이 죽는 곳이라고 느꼈다.
얼마 전 이혼한 한 유명인 부부에 대한 기사 댓글을 읽으며 대부분 여성으로 보이는 댓글의 주인들이 써놓은 걸 보며 같은 종류의 걱정이 들었고 심각한 정도라고도 느꼈다. 물론 같은 여성으로 감정이입이 되어 그 부부 중 아내 쪽 편을 드는 심리를 이해 못하는 건 아니었으나 그들이 나오던 예능 프로를 본 사람으로서 내가 받은 느낌은 완전히 달랐고 나는 성별을 떠나 팩트를 직시하려는 사람이기 때문에 나에게는 그들의 주장이 굉장히 이기적으로 들렸었다. 한마디로 100% 그 남편의 잘못이라는 주장이었다. 아우, 남자가 지질하게. 여기 이렇게 글 쓰는 것만 봐도 중2병에 단단히 걸렸네. 무슨 글을 이렇게 꼬아서 현학적으로 쓰며 잘난 척을 하나? 저러니 이혼당하지. 예능에서 보는데 완전 이기적. 내가 제일 싫어하는 타입이더라. 덜 자란 어른, 그냥 예술가 놀이나 하며 피아노나 치셔. 같은 예능 프로를 보았던 시청자로서 그들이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건지 매우 잘 안다. 하지만 내 생각이 그들의 그것과 완전히 갈리는 이유는 그 남편의 단점들이 아내를 미처 돌아가시게 만들려는 고의에서 나온 게 아니라 성향적, 태생적인 부분에 기인한 것이란 걸 알겠어서이다. 그렇게 태어난 걸, 그렇게 생겨먹은 걸 어쩌란 말인가. 그들의 막무가내 비난은 마치 삼성 갤럭시 안드로이드 폰에게 너 왜 안드로이드 폰으로 태어났어? 왜 애플 폰처럼 좀 못해? 라고 닥달하는 것과 다르지 않으며 애플 폰을 선호하는 취향 또한 존중되어야 하나. 그렇다면 왜 그런 본인의 취향을 제쳐두고 안드로이드 폰과 결혼을 해서 자꾸 안드로이드 폰을 괴롭히는 거냐고 묻고 싶게 만든다. 본인 안목을 탓하고 본인 눈을 찔러야 할 일을 왜 100% 상대방 탓으로 돌리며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엔 단지 한 가지 방식이 있을 뿐이라고, 그건 바로 본인의 방식이라고 주장하는 사이비 교주 같은 엉터리 사상을 상대에게 주입시키지 못해 안달인 건지 묻고 싶다. 내가 이런 이야기를 하면 또 내 말의 본질을 듣지 못하고 얘는 기본적으로 남자들 편이네 라는 답답한 결론을 내는 이들이 있다. 그러나 이건 성별의 문제도 편들음의 문제도 아니며 단지 논리의 문제이다. 그놈의 논리가 왜 중요하냐면 이 답이 없는 세상에서 그나마 길을 밝혀줄 한 줄기 빛이기 때문이고 인정하면 당장은 아프지만 썩은 고름을 짜주고 궁극적으로 상처를 온전히 아물게 해줄 진정한 약이기 때문이다. 나는 남자의 편도 여자의 편도 아니고 진실이 인도해줄 행복의 편이다. 나의 성별이 무엇이든 내가 아닌 타인을 해부하고 탓할 시간에 내 자신을 분석하고 내가 마주하기 꺼려해 맘속 깊은 곳에 꽁꽁 숨겨놓은 나의 진실을 마주하는 편이 훨씬 더 생산적이다. 왜냐하면 그건 아플지언정 내가 진정으로 행복해질 수 있는 길 위에 나를 올려놓아 줄 테니까. 내 같은 옛속의 아내가 라디오스타라는 예능에 나와 남편 흉을 보는 것을 보며 농담 섞인 예능의 틀 안에서 일어난 일이라고 해도, 그리고 모두 사실을 말한 것이라고 해도 내 눈엔 본인 얼굴에 침을 뱉는 것처럼 보였고, 그때는 이혼의 기류도 보이지 않았지만 언젠간 그런 일이 일어나겠다는 생각도 머리를 스쳤었다. 그 아내가 농담 섞인 비난의 골자로 삼은 그의 단점들은 결혼 전에 잘 살펴보고 참기 힘든 요소라면 결혼 자체를 번복하면 될 일들에 속했다. 이렇게 온 세상에 까발리며 내 옆지기를 창피 주는 게 정당한 일이라고 생각이 든다면 입장을 바꾸어 생각해보면 간단하게 답이 나올 일이다. 내 남편이 공공연하게 나의 단점을 그렇게 떠벌리며 나를 웃음의 소재로 삼는다면 나는 그 다음날 바로 헤어진다. 내가 싫은 건 남도 싫고 그 공식의 적용에 성별의 구분 따윈 없다. 그러니 타인과 오래도록 잘 지내는 일은 굉장히 복잡한 듯 보여도 사실 굉장히 단순하다. 그냥 서로 선을 넘지 않으면 된다. 내가 싫은 건 그 사람도 싫을 거라고. 내 눈에 예쁜 건 그 사람 눈에도 예쁠 거라고. 내가 사랑받고 싶은 누군가의 귀한 자식이라면 그 또한 사랑받고 싶은 누군가의 귀한 자식이라고. 내가 고치지 못하는 타고난 성향이 있듯 그에게도 타고난 성향이 있고, 내가 그를 행복하게 해줄 목적으로 이 세상에 태어나지 않았듯 그 또한 나의 니즈를 만족시킬 사명을 띠고 태어난 게 아니다. 그러니 서로에 대한 구속과 집착을 멈춰 서로가 베푸는 사랑과 호의를 당연하게 생각하지 마.
이 세상에 당연한 건 없고 절대 깨지지 못할 약속 같은 건 없어. 그래서 무섭고 슬프고 외롭지만 또 그래서 우리는 현재에 안주하지 않고 노력하고 발전하고 한 단계 뛰어넘는 성장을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의 방향을 잡을 수 있다. 만약 이제까지 잘못된 시각과 관점으로 살아왔다면 지금부터 바꾸고 고치면 되고 똑같은 실수를 다시 저지르지 않으면, 반복하지 않으면 될 일이다. 또 우리가 유명인 부부 관계에 대해 이러쿵저러쿵 할 때 비록 그것이 진정 순수한 염려에서 비롯된 행위라 할지라도 총체적인 인과관계를 다 아는 것도 아니면서 선택적으로 보여진 단편적인 것들에만 의존해 지나치게 한쪽 편을 드는 일을 한다면 그 행위 자체가 바로 우리가 그렇게 걱정하는 그 결과를 부추기는 트리거 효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걸 기억하고 입을 닫고 신경을 끄는 노력을 하는 것이 좋겠다.